무릇 영화 감상 전 철저히 준비를 한다면 영화가 백 배 더 재밌어지는 법. 바라만 봐도 행복한 국민 여동생 김유정.
열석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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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결혼 안 돼, 결혼 안 돼.
보기만 해도 즐거운 국민 사랑꾼 차태현. 사랑에 서툰 이들의 마음을 붙여줄 수상한 콤비의 유쾌한 만남, 영화 사랑하기 때문에. 영화를 보기 전 이것만은 준비하자.
이영이라는 친구는 어떤 사고로 인해서 모든 기억을 잃고요. 일단은 그 여자 교복을 입다 보니까 몸 자체가 되게 조심스러워지고 뭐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예.
뒤태가 정말 <laughs> 너무 예쁘시고 다리 각선미가 거의 여고생들보다 더 훨씬.
말도 안 돼, 여고생 다리가.
아 정말 그 종아리 근육이 정말 곱게.
아, 어, 언덕인가 보다, 학교가.
성별 불문, 나이 불문, 타인의 몸을 넘나들 수 있는 남자.
선배님 몸매가 더 예뻐요. 너냐?
기억상실 천재 작곡가 주인공 이형.
이 영화에 빨려 들어갈 수 있는 둘의 케미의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충격이 크구나. 아무도 믿어주지 않은 이형의 그런 사연을 같이 믿어주고 기억도 안 나고 누군지도
그런 그에게 다가온 사 차원 엉뚱 소녀.
내 얘기가 다 믿겨져?
지구가 둥글다는 것도 처음에
서로의 특별한 파트너가 된 두 사람.
이것도 정신 나.
비밀스러운 사랑의 큐피트가 되어 기억의 흔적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나름 굉장히 유명한 언더의 보컬씬인데 어떤 사건을 계기로 무대에 울렁증을 갖게 돼요.
유일한 기억은 무대 공포증을 가진 가수 지망생의 이름뿐.
도전해볼래?
나 또 쓰러지면 어떻게 감당할래?
붙어야 될 커플로 따지면 우리 동일이 형네 식구가 문자 커플이라고 해가지고 네. 서로 대화가 없는 커플입니다.
제 영화의 팔십 퍼센트를 넘게 수갑을 차고 연기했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출연료에 비해서.
첫사랑의 기억을 시작으로 이혼 위기 직전의 열혈 형사부터
시간 맞춰 안 들어오면 밥 없어.
아 뭐야? 아 이거요 내가, 내가 한 거 아니에요.
수학 선생님이고요. 너무 많은 식탐으로 인해서 살이 많이 쪄 있는 상태고.
쌤! 끊을 수 없는 식탐처럼 꾸준히 짝사랑 중인 수학 선생님은 물론
모태 솔로입니다.
그렇게 입고 싶었어? 나한테 결혼하자고 한 거.
김갑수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고 첫사랑만 찾아 헤매는 치매 할머니까지.
이거 너무한 거잖아, 할아버지. 제발 나 좀 나가게 해주세요. 에? 할머니 첫사랑인가 봐. 인사해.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렇게도 좋아요?
아, 몇 번을 말해, 이 사람아.
돌겠다니까. 그냥 할매야, 할매.
여러 인물을 넘나들며 잃었던 기억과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넘나드는 캐릭터들이 세대가 좀 틀린 이십, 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그리고 칠십 대 이런 인물들을 넘어서 자기 사랑을 찾아가는 얘기인데, 이 나이 때는 이런 걸 겪을 수 있지, 그리고 저 나이 때는 저런 걸 겪을 수 있지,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게끔 그렇게 좀 감성적인 어, 판타지 그런 쪽으로 조금 더 집중을 했습니다.
괜찮니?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감정, 사랑. 누군가의 사랑에 함께 공감하며 시린 가을 따뜻하게 맞이해보는 건 어떨까요? 영화 사랑하기 때문에 이 영화가요, 그냥 코미디가 아니라요, 힐링 코미디입니다.
아.
말 그대로 힐링, 뭔가 좀 이렇게 인간적이고 사랑스럽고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렇죠.
좀 기대되지 않나요?
어, 너무 기대됩니다.
네.
저는 이 영화를 사귈 듯 말 듯 이 썸 타는 사이에 보러 가면 극장에서 나올 때 분명히 손을 잡고 나올 겁니다.
음. 네. 아. 아, 진짜요?
네, 그런 영화예요.
가야 되겠네요?
가야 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이런 쌀쌀한 날씨에 정말 정확하게 노리고 나온 영화가 아닌가 이런 생각해봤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 앞으로 흥행하길 바라겠고요.
네.
어, 배우 박근형 씨부터 김유정 씨까지 이렇게 시대를 초월한 막강 캐스팅이지 않습니까?
아. 네.
네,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사랑하기 때문에 올 가을 많은 분들의 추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한류바람 맞으러 갈 시간이죠.
또 멋진 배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자, 한류마니아 타이완으로 갑니다.